안녕하세요, 꽝손아들이에요. 아이고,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어머니가 이렇게 꽃 심는 거 영상 찍으신다고 하셔서 오늘 잠깐 카메라맨으로 또 다시 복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꽃바람 구독자 여러분. 간만에 금손엄니가 오늘은 분갈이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계속 바빠갖고 시간이 안 나서 제가 영상을 못 올리고 있었는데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또 바위솔 식재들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금손엄니 미흡하지만 또 바위솔 심기 영상을, 실습 영상, 저도 바위솔 심는 거는 고수님들같이 멋있게는 못 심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배워오기는 했기 때문에 제가 고수님한테 배운 방식대로 오늘 이 아이들 심는 방법을 같이 심어볼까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언니 오빠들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금손엄니하고 같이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어제 영상 올렸던 디아볼로 바위솔 신상 바위솔입니다. 디아볼로 바위솔을 예쁘게 항아리 뚜껑에 심어볼까 합니다. 이제 이렇게 자구를 다 떼서 식재할 건데요. 제가 시간상 먼저 떼서 말려놓은 아이들 이렇게 말려놨어요. 한 일주일 정도 말리니까 이렇게 보세요. 뿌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잘 나오게 할 때는 이렇게 구멍 뚫린 소쿠리 같은 데다가 이 줄기 끊어진 거를 이렇게 구멍에다가 딱 넣어놔요. 그러면 이 아이가 삐뚤빼뚤 되질 않고 반듯하게 되면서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 거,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먼저 맨 첫 번째로 이렇게 산마사, 산에서 나오는 배수 잘 되는 산마사, 그리고 굵은 마사, 가는 소림마사, 얘는 이제 포인트로 제가 소라 껍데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시간상 이렇게 섞어놨어요. 산마사는 너무 많이 섞지 마세요. 예전에는 제가 한 333으로 하라고 했는데 그래도 20-30% 정도는 산마사가 들어가 주는 게 애들 새뿌리가 잘 내리고 성장을 잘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굵은 마사도 한 30-40% 정도, 많게는 50% 이상 섞으셔도 괜찮아요. 여름을 대비해서는 50% 정도 섞으시는 게 좋고, 좀 나는 비가림 잘 해주고 키우니까 잘 크는 걸 더 보고 싶다 그럴 때는 한 30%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기에 금손엄니가 키우는 이 흙 속에는 식물성 유박이 살짝 들어가고요. 토양 살충제도 살짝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토도 30% 정도 섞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배합을 한 흙이 되겠습니다. 집에서도 이렇게 충분히 만들어 쓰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은 항아리 뚜껑에 심어볼 건데요. 항아리 뚜껑도 그냥 하시면 안 돼요. 물 배수가 잘 돼야 되니까 이렇게 신랑들한테 드릴인가 아들?
글라인더죠, 이거는.
글라인더로 뭐 십자로 뚫던 일자로 뚫던 아니면 네모나게 뚫어서 물 배수, 그 배수 되는 게 뭐죠? 그게 물 빠짐 그 판을 넣어서 그렇게 하셔도 좋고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물 배수 잘 되게 첫 번째로 제일 굵은 마사를 좀 얇게 깔아주세요. 바닥에 이 정도 깔고 그 다음에 배합한 흙을 섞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썼나 재작년에 썼나 기억이 안 나는데요. 너무 오래전에 해서 이 흙을 올리실 때는 약간 동산처럼 너무나 맷돌같이 몇 동 볼록 올라온 것 같이 하면은 안 이뻐요. 그냥 살짝 동산처럼 둥그스름하게 그 정도만 올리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막 위로 양 산자락같이 양 맷돌같이 그거 올리면은 너무 안 이뻐요. 조금 비흡한 것 같아요. 심어놨을 때 예쁘기도 하고 물을 줬을 때 물이 흘러내리게 하는 작용을 하기 위해서도 이렇게 약간 둥그스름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부족하면 좀 더 넣으시고, 자, 이렇게 됐나 모르겠네요. 밑에서 보니까 이렇게 되시면 이 가운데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가장자리 말씀하시는 거죠?
테두리를 엄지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빈 공간이 생겼죠? 그러면 빈 공간에 맞춰서 흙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 그래서 또 다시 쓸어 담아서 빈 공간을 조금 메꿔주세요. 굵은 마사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을 주게 되면 푹 꺼져 버려요. 여기를 메꾸지 않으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 3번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가끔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핀셋으로 이렇게 하면 빈 공간이 생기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얘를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쳐야 돼. 무겁지 않겠어요? 그래서 금손엄니는 그 방법보다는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해줍니다. 요것 또한 제가 30년 된, 먼저 바위솔을 시작하신 30년 된 고수님한테 요것도 배운 겁니다. 한 3번 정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서 조금 저는 아무래도 어머니보다 좀 힘이 있으니까요. 혹시 저랑 비슷한 경우가 있을까봐 제 경험도 얘기 드리는 건데, 조금 전에 쇠적 집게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했잖아요. 거기서 <laughs> 너무 힘줘서 하면 밑에 도자기가 깨져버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힘이 넘치시는 분들은 좀 힘 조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에 한번 <laughs> 제가 연습해보다가 이 화분을 하나 깨져버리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세 번 정도 흙을 메꿔줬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꾹꾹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빈 공간이 생겼어요. 이렇게 공간이 생겨야 물을 줬을 때 흙이 푹 꺼지지 않고 우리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를 안 메꿔주면 흙이 항아리 바깥으로 뛰쳐나오겠죠? 그러면 여기로 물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주는 거고, 물을 줬을 때 흙이 이쪽으로, 이 공간으로 흘러내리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를 눌러주게 되는 겁니다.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됐는데 제가 너무나 그냥 밋밋하니까 제가 소라 껍데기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이것도 우리 언니네 집 가서 제가 떼써서 뺏어왔어요. 이쁘게 이렇게 한번 심어보려고. 언니도 만든다고 이렇게 얘를 얻어다 놨는데, 소라 껍데기 예쁜 모습들 이렇게 가지각색으로 했네요. 그냥 끼우고 싶은 대로 사이사이 이렇게 해주면 심어놨을 때 좀 예쁘겠죠? 그냥 너무 밋밋하지 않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줘. 멋진 돌이 있다면 멋진 돌로 돌산을 만들어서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끼우고 있어요. 그러면 이 공간이 생겼죠? 이 공간에다가 이제 젤로 소림마사 여기서 마무리를 먼저 합니다. 다 하고 나서 소림마사를 올리려고 하면 바위솔 사이사이에 틈 속에 얘가 끼게 돼요. 그러면 핀셋으로 하나씩 다 끼야 되겠죠? 그러면 아이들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먼저 소림마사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간만에 하려는 게 잘 안 되네요. 근데 요거는 자꾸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본인만의 이쁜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꼭 누가 그렇게 했다고 해서 그건 정답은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가지고 멋있게 만들어지면 그게 작품이 되는 겁니다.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지세요. 말도 잘 안 나오네. 자, 소라 껍데기가 조금 보여줘야 이쁘겠죠? 일단은 살짝 떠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도 살짝만 빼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마무리가 돼서 또 흘러내리니까 여기를 한 번만 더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놨으면 저는 지금 얘는 어미 모체를 뽑아서 해야 되는데 오늘은 그냥 요 달린 애들로 안하고 제가 자구 뗀 애들로만 할 거예요. 요거는 요거 좀 큰 거를 먼저 가운데다 이렇게 심어주세요. 이렇게 핀셋으로. 그리고 여름철과 이렇게 이른 가을철에는 아직 날씨가 무더우니까 아이들 자구 떼서 바로 식재하지 말고 최소한 2, 3일 정도는, 많게는 일주일 정도 말려서 심으시면 뿌리도 더 잘 내리고 애들이 몸살이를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뿌리 내렸죠? 이렇게 됐으면 이제 물을 줬을 때 애들이 빨리 자리를 잡겠죠. 얘는 디아볼로인데 제가 올봄부터, 작년 겨울부터 출시하기 시작해서 올봄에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고 지금 가을철에도 인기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핀셋으로 대고 이렇게 사이사이로, 그래야 흙이 아이들 사이사이로 들어가요. 이렇게 너무나 따닥따닥 싶으면, 싶으면이 아니라 심으면 <laughs> 애들이 봄에 이제 새끼 다려야 하잖아, 자구를. 그럴 때 자구가 제대로 못 나와요. 나오더라도 쬐끄만하게 나오니까 좀 이렇게 식재할 때는 약간 듬성듬성 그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모서리에다도 하나 꽂아주고 좀 큰 걸로만 심어 볼게요. 그래서 모서리에다도 하나 심어주고, 썰렁하니까 이쪽도 하나 심어야겠죠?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얼추 됐죠? 여기 지금 공간이 많이 남아있죠? 요런 공간들이 이렇게 남아있어야 내년 봄에 이렇게 빈 공간에 자구가 댕글댕글 동글동글 이렇게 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빡빡하게 처음부터 심지 마시고요. 이렇게 듬성듬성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금방 끝냈네.
이런 식으로 식재를 하시면 되겠어요. 오늘은 디아볼로 바위솔 이렇게 소라 껍데기와 함께 이렇게 화분 식재 항아리 뚜껑에서 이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 지금 물을 주면 좋겠지만 지금 한낮이라 날씨가 뜨겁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 안 줄 거고요. 그리고 뿌리가 나왔어도 아직은 뜨거우니까 한 일주일 정도 반그늘에 애들을 둘 거예요. 그렇다가 일주일 후에 제가 물을 줄 겁니다. 디아볼로 바위솔 아주 초콜릿색으로 예쁘게 색이 나오는 아이인데 신상 바위솔인데 이제 자리 잡은 멋진 모습은 제가 한 달 후쯤에 영상 찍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하나 완성했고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네, 디아볼로 바위솔 이렇게, 아이고 무겁네. 하나 해놨고요.
아니, 제가 들어야 되는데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오늘 하나만 시간상 짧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다육이 심었던 흙인데 다육이는 없애버렸고 이렇게 깔망을 깔아주세요. 그리고 굵은 마사 한 소금 바닥 물 배수 잘 되게 했고, 얘는 로얄루비 바위솔이에요. 로얄루비. 로얄루비. 근데 얘는 자구 떼도 되는데 아직은 제가 그냥 자구를 안 따려고 그래요. 지금 하엽 제거도 해야 되고, 근데 이대로 넣으면은 여기 공간이 짧아서 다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반절 정도는 제가 흙을 좀 털어내겠습니다. 몸살이를 거의 안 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그냥 그대로 털지 않고 이렇게 할 거예요. 네, 금손엄니 흙 아이들은 산마사에 심어놔서 굳이 흙을 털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흙 배합해 놓은 거 그걸로 이렇게, 요거는 한 몸으로 식재하실 때 하시는 방법 제가 보여드리려고 짧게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빈 자리에다 채워주시고, 이렇게 해서 됐죠. 그러면 여기 빈 공간이 보기가 싫죠. 근데 살짝은 올라와야 이뻐요. 얘가 살짝은 이렇게 핀셋으로 올려주시고 흙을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주시고 공간이 많이 생겼죠? 그러면 얘는 소림마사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놨죠? 깔끔하게 또 다시 엄지손으로 꾹꾹 눌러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 심었어요. 네, 조금 미흡하죠? 보기 싫죠? 뭐가 보기 싫나요? 이렇게 여름에 물 안 줘서 이렇게 하엽이 생겼습니다. 요 하엽을 제거해줘야 이쁘겠죠? 근데 하엽을 먼저 제거를 하고 얘를 식재를 하게 되면 자구들이 엄마한테서 딱 붙어 있는데 하엽 제거하면 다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은 새끼들이 아직 어린데 자리 잡기가 좀 힘들겠죠? 그래서 먼저 이렇게 식재를 먼저 한 다음에 소리마사 올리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핀셋으로 하엽을 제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웬만하면은 엄마 옆에 자구들이 붙어 있어요. 너무 어린 애기들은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 애기들은 겨울 동안에는 엄마 옆에서 커주는 게 더 좋습니다. 우리 사람도 너무 어릴 때는 엄마 옆에서 커야 애들이 건강하게 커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바위솔 잘 큰다고 그냥 새끼 어린 놈들까지 다 따가지고 꽂아주면은 크기도 하지만 몸살이를 많이 합니다. 이런 이제 내년 봄철에는 어린 애기들도 따서 이렇게 식재를 해도 어느 정도 사는데, 이렇게 가을철에 식재할 때는 어린 애들은 엄마 옆에 그냥 그대로 붙여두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예쁘게 이쪽은 됐고, 로얄 루비가 루비 색깔로 굉장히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 건데 여름철이라 지금 물을 이제 한 달 만에 처음으로 한 번 줬거든요. 그래서 아직 색깔이 안 나오고 있어요. 일단 이제 9월 중순부터 노숙 시작하면 루비 색깔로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 빨리빨리 영상을 찍으려는 게 손도 빨리빨리 안 돌아가네.
빠른 시간 내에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네, 거짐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엽을 제거를 하고 나면 자, 빼내고 나면은 깨끗해지긴 했는데 아까 소림마사로 다 채워줬는데 빈 공간이 이런데 살짝씩 생겼죠. 좀 보기 싫잖아요. 할 때는 이제 빈 공간에 마사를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깔끔하기도 하고 애들이 딱 반듯하게 자리를 잡아요. 자, 거의 다 돼갑니다. 이렇게 하면 자구도 안 떨어지고 깨끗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들어온 거는 살짝 들어서 조금 푹 꺼졌다 싶으면 살짝 들어서 해주시면 되고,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로얄루비 바위솔 한몸 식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 몸으로 식재하시는 분들은 하엽을 먼저 제거하고 얘를 같이 심으려면 자구들이 다 떨어져 버려요. 그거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먼저 심고 소림마사로 메꿔준 다음에 하엽을 제거하고 빈자리를 소림마사로 메꿔준다는 거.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한 몸으로 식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구는 내년 봄에 따셔도 되고 그냥 이대로 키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대로 이 자리에서 키운다면 내년 봄에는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늘어지는 모습으로 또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로얄루비 바위솔이었어요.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습니까? 금손음료하고 오늘 연습을 해봤는데 우리 언니 오빠들 이렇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금손 엄니보다 더 예쁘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꽃바람TV 금손엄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면서 약간 그늘이 져서 저희가 직접 보는 것보다 조금 밉게 나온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안 좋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